마플시너지 행복한1등급 나머지 정리 풀이 바로 시작할게요. 지금 요 녀석은 xy 값에 관계없이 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냥 문제를 바로 k로 두고 푸시면 됩니다. 뭐 그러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6이 x 플러스 3이 k가 되더라. 그럼 이거 정리하면 ax 플러스 by 플러스 6은 kx 플러스 3k 이렇게 될 거고, 넘기면 a 마이너스 kx 더하기 by 더하기 6 마이너스 3k가 0이 돼야 될 거니까 얘도 0이 되고, 그러니까 a랑 k랑 같을 거고, 얘도 0이 되고, 그러니까 b가 0이 될 거고, 얘가 0이 되니까 k는 2가 되네. 그러면 a는 2가 나올 거고 b는 0이 나와서 둘이 더하면 2가 나오겠다. 답은 2가 되겠네요. 119번. 119번은 미정계수 문제? 구하시오가 지금 얘죠. 좀 익숙한 문제니까 편하게 보세요. X 10승을 x-2로 나누면 몫이 뭐 qx가 될 거고, 나머지는 뭐 얘한테 2 집어넣은 2의 10승이 나오겠죠. 그럼 내가 얘를, 이 녀석을 넘겨볼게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x 10승 마이너스 2의 10승은 x 마이너스 2의 qx 이렇게 될 거다. 됐죠? 사실 여기에서 얘가 x 마이너스 2 x 9승 더하기 2의 x 8승 더하기 2의 제곱 x 7승 더하기 쭉 가서 2의 7승 x 제곱, 그 다음에 뭐죠? 플러스 2의 8승 x 더하기 2의 9승 뭐 이렇게 되는 인수분해로 풀어도 돼. 근데 지금 얘가 원하는 건 지금 인수분해로 푸는 게 아니고, 인수분해로 푸는 게 아니라 미정계수법, 수치대입법 이용해서 문제 풀라는 유형이었어요. 그러니까 인수분해도 할 줄은 알고 있어야 돼. 그러면 일단 이 qx라고 하는 녀석이 이렇게 된다며. 그러니까 얘를 a제곱, a0, a1x, a2x 제곱 더하기 쭉 가서 a9x9라고 두고 해보면, 이제 천천히 이제 해보면 x 10승 마이너스 2의 10승 뭐부터 집어넣죠? 여기다가 1부터 집어넣지. X에다가 1 대입하면 1 마이너스 2의 10승 될 거고, 마이너스 1 들어갈 거고, a0 더하기 a1부터 a9까지 합이 나오겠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 그러면 얘는 똑같이 2의 10승이 나올 거고 마이너스 3이 나오겠네? 그 다음에 a0 마이너스 a1 더하기 a2 마이너스 a3 쭉 가서 더하기 a8 마이너스 a9. 내가 필요한 건 1, 3, 5, 7, 9니까 어떻게 해주면 되죠? 둘이 빼주기만 하면 되죠. 둘이 빼준다. 둘이 빼준다. 둘이 빼면 일단 요 녀석은 둘 다 마이너스 1023이 나올 거야. 그죠? 그러면 얘는 이거 지워버리면 이쪽은 1023이 될 거고 요 녀석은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면서 1023을 3을 나누면 341이 나오겠네? 그죠? 그럼 둘이 뺐으니까 얘는 2의 a1 더하기 a3 더하기 a5 더하기 a9가 나올 거고, 이렇게 얘네 둘이 뺐으니까 얘는 얼마가 나오죠? 얘네 둘이 빼면은 682가 나오나? 682가 나올 거고, 그럼 이거 나눴으니까 답은 341이 나오겠다. 뭐 수치대입법으로 푸는 문제였고, 200번도 위에 거랑 좀 똑같은데 얘부터 좀 바꿔서 보면 보세요. 얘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 x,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의 전체 6승으로 바꿔보자. 그러면 얘가 x의 6승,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의 6승이 되는데, 중요한 건 얘 때문에 있잖아. 이 식의 제일 낮은 차수는 반드시 x의 6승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쪽에서 상수항이랑 x의 6승이랑 곱해줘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가 a의 6이라고 되고 더하기 a7, x7 더하기 쭉 가서 a18, x18 뭐 이렇게까지 쓸 수 있네. 근데 또 뭐도 구할 수 있냐면 a6도 구할 수는 있어. 왜? 마이너스 2의 6승이니까 얘가 64가 될 거야. 그래서 정리해서 써보면 64x 6승 더하기 a7 x7 더하기 쭉 가서 a18 x18을 만들어. 어차피 이제 구하라고 한 녀석은 요 녀석을 구하시오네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또 아까 위에 문제처럼 수치대입법 x에다가 1을 대입해서 풀면 이쪽은 1, 1 더하기 1 마이너스 2의 6승 0이 된다는 얘기고, 이쪽은 그러면 64 더하기 a7 더하기 a8 더하기 쭉 a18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얘는 마이너스 1의 6에다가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6승. 그래서 얘는 64 마이너스 a7 더하기 a8 마이너스 a9 더하기 쭉 가서 마이너스 a17 더하기 a18.
둘이 이제 뭐 할까요? 구하라고 한 게 이번에는 8, 10 얘네들이네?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워져야 되니까 그냥 다이렉트로 더해주면 되네. 근데 이쪽은 어차피 0일 거니까 0이라고 두고 더하기 이것도 0으로 날아가고 이쪽은 그러면 64가 나올 거고 둘이 더했으니까 얘는 128 더하기 2에 A8 더하기 A10 더하기 쭉 A18 나오겠네. 그죠? 그러면 얘는 지워져서 마이너스 64는 2에 이거니까 답은 저거 나누는 거 얼마나 되죠? 마이너스 32가 되겠다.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32가 되네요. 위에 문제랑 똑같은 수치대입법 문제였고 201번은 나눗셈. 일단 fx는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가 될 거고 나머지가 3이다. 그 다음에 qx라고 하는 녀석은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px라고 두고 나머지가 7이다. 그랬을 때 아, 요거네요. 나머지 rx를 구하여라. 그러면 얘는 대입할까요? qx 대신에 이 녀석을 대입합시다. 여기에다가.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 x 플러스 2가 나올 거고 qx 대신에 x 플러스 1 px 더하기 7 그 다음에 더하기 3 분배해서 곱해야지. 그럼 여기가 x 플러스 2 x 플러스 1 px 더하기 7에 x 더하기 14 17이 되죠. 써놓고 보니까 어떤 구조냐면 이걸로 나누었을 때 몫이 되고 나머지가 되네. 그죠? 얘가 그럼 rx라는 거네. 구했네. 그럼 r1 구하는 문제니까 그냥 여기다가 r1은 1 집어넣었으니까 얼마 되죠? 24가 나오겠다. 뭐 간단했네요. 202번은 별표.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오고 있고 이미 우리도 많이 풀어봤던 문제. 이거는 식을 먼저 써놓으면 xn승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x 마이너스 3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qx가 될 거고 나머지가 3의 n승 x 마이너스 3이래. 그럼 여기서 일단 얻어낼 수 있는 녀석이 x에다가 3을 대입하면 이쪽은 어떻게 되고 3의 n승 들어갈 거고 9 더하기 3a 더하기 b 그리고 이쪽은 쭉 지워져서 0. 결국 b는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가 되지.
그러면 있잖아. 봐봐. 얘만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대신에 얘 집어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야. 근데 얘는 마이너스 3하고 a 플러스 3하고 인수분해가 돼요. Xx. 그러니까 식을 어떻게 고칠 수 있냐면 x의 n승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a 플러스 3은 x 마이너스 3의 제곱 qx 더하기 3의 n승 x 마이너스 3. 써놓고 보니까 약분이 되지. 왜? 지금 얘, 얘, 얘 다 했으니까 약분 쳐주면 남는 애가 x의 n승 x 플러스 a 플러스 3 x 마이너스 3 qx 더하기 3의 n승. 그럼 이제 x에다가 3 대입하면 3의 n승 6 더하기 a는 3의 n승. 그러니까 뭐가 되지? A는? A는 마이너스 5가 나오지. A가 마이너스 5가 나왔으니까 a에다가 마이너스 5 집어넣으면 b는 뭐가 되지? B는 6이 나오나요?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5, b는 6. 그 둘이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1이 나오겠다. 답은 1. 됐죠? 203번. 203번 풀기 전에 좀 개념 하나만 좀 알고 가야 되는데, 뭐냐면 직선의 방정식에서 x절편하고 y절편을 알고 있는 이 직선의 방정식은요. 얘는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1이에요. 다음 시험 범위니까 뭐 기억을 좀 해놨으면 좋겠어. 일단 이렇게 두고 나면 바로 식을 세울 수 있다. 어떤 식을 세우냐면 요 식을. 얘가 4분의 x 더하기 2분의 y는 1이 나오겠네. 보기 좋게 4를 곱해서 정리해 놓으면 x 플러스 2y 마이너스 4는 0이 나온다. 그런데 얘가 임의의 점 xy에 대해서 요 식을 만족시킨대. 그러면 우리는 대입을 할 거지. 어떻게? x는 4-2y를 여기에다가 대입하자. 대입해서 풀면 4-2y의 전체 제곱 더하기 ay제곱 더하기 b4-2y 그 다음에 더하기 16은 0. 전개해보면 4y제곱 마이너스 16y 더하기 8 이렇게 돼서 보세요. 이제 일단 요 녀석이 0으로 날아가야지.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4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by랑 요 녀석이랑 해서 지워줘야 되지. 그죠? 그러니까 b는 뭐가 돼야 돼? B는 마이너스 8이 돼야 되나요?
그냥 8인가? 아, 지금 얘가 잠깐 동그라미 치기 전으로 봐볼까? 마이너스였네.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by랑 여기가 마이너스 16y 이렇게 들어가 있네. 얘가 지워져야 되잖아, 둘이. 그러니까 얘네 둘이 지워지려고 하면은 어떻게 돼야 되지? B는 마이너스 8이 나오겠다. 둘이 이렇게 됩니까? 그럼 어쨌든 얘네 둘의 제곱들의 합이 구하라고 한 거니까 답은 16 더하기 64가 돼서 답은 80이 나오겠네요. 80. 됐죠? 204번으로 갑시다. 204번은 이것도 나머지 정리 문제. 3차식이고 제로가 3이고 이거네? 뭐 이거는 찾는 수밖에 없겠다, 숫자를. 그러면 숫자를 한번 이걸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니까 문제부터 해석해야 되겠다. Fx라고 하는 녀석은 얘 인수분해 될 거니까 x-2, x-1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일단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가 1차겠네. 그러면 이제 ab만 구해내면 해결이 되겠네. 그런데 0 집어넣었을 때 3이라고 나와 있고 그러면 1 한번 넣어볼까? 0 넣어볼까? x에다가 0 대입해보면 f1은 f0, 그러니까 f1도 0이 되고 아니지, f0, f1이 3이 되네요. 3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1 집어넣어보면 f2는 f1 더하기 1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f2는 뭐가 되고? f2는 4가 되나요? 그쵸? 그러면 끝났네. 왜? A 더하기 B는 1 집어넣은 녀석이니까 뭐가 되고? 3이 돼야 될 거고, 2 집어넣은 녀석이니까 2a 더하기 b는 4가 돼야 되네. 둘이 연립해서 빼보면 a는 1 나오죠? B는 2 나오지? 그러니까 rx가 어떻게 되고? Rx는 x 더하기 2가 되고, 구하라고 한 녀석은 3 집어넣는 녀석이니까 답은 5가 되더라. 됐죠? 205번. 이 녀석은 최고차 계수가 1인 다항식 fx. 그러니까 fx를 이렇게 두고 시작을 하면 돼요. x n승으로. 그럼 이제 바로 대입해 볼게요. 그럼 이쪽은 x제곱 곱하기 뭐 최고차 계수만 따진 거야. 뒤에 건 무시하고 x n승 더하기 3x 3승 더하기 2라고 한 녀석이 얘를 이 안에 넣어야 되는 거니까 x2n승 더하기 5x제곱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다. 그러면 이쪽에 왼쪽은 x2 더하기 n이 최고차가 될 거고 2n이 최고차가 될 거니까 n은 2차가 되네.
됩니까? n은 2차? n은 2차가 되는 거니까 fx를 바로 만들어낼 수 있네. 어떻게? Fx라고 하는 녀석은 a, 최고차 계수가 1이라고 했죠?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라고 둘 수 있다. 요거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바로 대입하세요. 그냥 여기다가. 그게 제일 빨라 보여. 그럼 여기가 x제곱이 될 거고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 더하기 3x 3승 더하기 2는 x제곱 들어간 거니까 x 4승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 더하기 5x제곱. 어차피 얘네들이 같아져야 될 거고 x 4승 더하기 ax 3승 더하기 bx제곱 더하기 3x 3승 더하기 2. 어차피 요 녀석은 지워질 거고, 그죠? 그 다음에 a 3승이 있어야 될 거니까 ax 3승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면 플러스 b 마이너스 a 3승이 또 있네? 잠깐만, x 3승 얘가 있네? 그러면 a 플러스 3에 x 3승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이랑 요 녀석, 요 녀석, 그러니까 플러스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5의 x제곱, 그 다음에 요 녀석, 요 녀석 플러스 2 마이너스 b, 얘가 0 돼야 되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3이 나올 거고 b는 2가 나오지. 이렇게. 그래서 F5를 구하라고 했네. F5는 여기다가 5 집어넣은 녀석이니까 F5는 25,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15 이렇게 되고 b가 2니까 플러스 2. 그럼 얘가 15가 나오나요? 12가 나오네. 이렇게 답이 되겠다. 바로 봐보면은 px 얘도 대입해서 위에 것처럼 풀면 되겠네. 그러면 1을 집어넣어 보면 p1이 어차피 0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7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6p5가 0이 나올 거니까 p1도 0이고 p5도 0이다. 그 다음에 요식. 그러면 px라고 하는 녀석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로 하는데, 지금 얘가 3차식이라고 했지? Ax 플러스 b라고 두고 플러스 2x 마이너스 10 요거 풀면 되겠다. 그러면 첫 번째는 x에다가 1을 집어넣어서 이쪽은 0이 될 거고 1 마이너스 4 더하기 2 a 더하기 b 마이너스 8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8은 이쪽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올 거고, 두 번째 x에다가 5 집어넣으면 어차피 얘도 0 나올 거고 5 집어넣으면 25 마이너스 20 더하기 2 5a 더하기 b 이쪽은 더하기 0.
여기는 7에 곱하기 5a 더하기 7b는 0. 약분 치면 5a 더하기 b는 0 이렇게 나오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8. 그러면 둘이 더해주면 4a는 8. 그러니까 a가 2가 나오나요? A가 2가 나올 거고 b는 그러면 b는 마이너스 10 나오나? 이렇게. 그러면 이제 P4를 구하세요. 4 대입할까요? 여기다가. 그럼 여기가 16 들어갈 거고 마이너스 16 더하기 2 들어갈 거고 4a 더하기 b 들어갈 거고 마이너스 2가 되겠네. 여기는 2니까 2 곱하기 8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 얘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6이 답이겠다. 답은 마이너스 6. 최고차 계수가 1인 2차식, 그리고 얘로 나눴을 때 식부터 세워보면 fx라고 하는 녀석이 x-1로 나누면 어차피 최고차 계수가 1이니까 x 뭐 플러스 a라고 둘까요? 그다음에 플러스 뭐 r1 이렇게 두자. 그 다음에 x-2로 보면 얘는 뭐 똑같이 최고차 계수는 1일 거니까 r2라고 둡시다. 그 다음에 q1이 x 플러스 a라고 두면 되는 거고 q2를 x 플러스 b라고 두면 되겠네. 그런데 얘를 알려줬네? 그러면 q2에다가 1 집어넣으면 1 플러스 b라고 하는 녀석은 2 집어넣은 r2랑 같을 거고, 그리고 얘는 2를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니까 2 더하기 a 더하기 r1이 되겠다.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q1하고 얘가 첫 번째 식이 될 거고, 두 번째 식은 q1하고 q1은 1 더하기 a가 될 거고 q21은 1 더하기 b가 되는데 얘가 6이 되니까 관계식이 a 더하기 b는 4라고 하는 관계식이 하나 나오네. 그럼 이 관계식을 풀어내야 되겠다. 그럼 R1은 F1이랑 같잖아. F1이 R1인데 F1은 여기다가 1 집어넣어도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F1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1 더하기 B 더하기 R2. 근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인데 R2도 1 플러스 B잖아. 플러스 1 플러스 B 이렇게 되네. 그러면 0이 나오나요? R1이? R1이 0이 나온다. R1이 0이 나오면 그러면 얘가 위로 돌아가서 어디다 둘까? 얘를 집어넣으면 0이 되죠. 그러니까 1 플러스 b랑 2 플러스 a가 같네. 그러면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1과 같고 a 플러스 b는 4와 같으니까 전개해서 풀어보면 2a는 3이 되고 a는 2분의 3이 된다. 그러면 이걸 그냥 대입해 볼까요? 이제 f에다가. 그럼 fx는 x 마이너스 1 x 더하기 2분의 3, r1이 0이니까 더하기 0. 여기다 3 집어넣으면 f3는 2 곱하기 3 더하기 2분의 3이다. 그러면 얘는 2에 2분의 9가 돼서 답은 9가 나온다. 이제 208번. 208번은 지금 문제가 fx가 이거고 이거를 이걸로 나눴을 때 뭐 바로 풀어보면 얘 2분의 1에 x-1이 되겠죠. 얘를 10승한 녀석을 4분의 1에 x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가 될 거고 나머지가 ax 플러스 b가 될 거다. 그러면 이제 바로 풀어보면 뭐 어차피 1 집어넣으면 뭐 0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1 집어넣었을 때 a 플러스 b가 0이 될 거니까 요 녀석을 ax 마이너스 a로 바꿀 수 있을 거고, 그럼 얘는 4분의 1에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qx 더하기 a의 x 마이너스 1, 이쪽은 2분의 1에 x 마이너스 1에 10승, 여기도 10승 이렇게. 그 다음에 약분 칠 수 있죠? 약분 쳐버리면 이렇게 지워지겠다. 그러면 얘는 2분의 1이 10승 곱하기 x 마이너스 1의 9승 4분의 1의 x 플러스 1 qx 더하기 a가 된다. 그러면 a 값은 다시 1 집어넣으면 되지? 1 집어넣으면 0으로 날아갈 거니까 어떻게 되고, 얘는 1 집어넣으면 아니지, 마이너스 1 집어넣어야 되는구나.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지? 2분의 1에 10승 곱하기 마이너스 2의 9승. 그러면 얘가 a가 되지. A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다. a가. 그러면 rx를 바로 구할 수 있네. Rx라고 하는 녀석은 마이너스 2분의 1x, 그 다음에 ab의 관계가 이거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플러스 2분의 1 여기다가 5 집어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5 더하기 2분의 1 돼서 마이너스 2가 답이 된다. 요렇게 봐주면 되겠네요. 네. 그 다음 209번 조립제법을 이용하여서 뭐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뭐 해보면 여기가 1이 거고 쭉 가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이지. 그럼 여기가 1 집어넣으면 1 나올 거고 1 나올 거고 1 나올 거고 쭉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갔다 왔다 해서 1 나오고 1 나와서 0으로 끝나죠. 그러니까 몫은 qx라고 두면 얘는 어떻게 돼? x 99승 더하기 x 98승 더하기 쭉 x 더하기 1로 나와서 q가 나와. 됐죠? 그러니까 R2를 구하라고 했는데 뭐 이건 시켰으니까 1번을 푸는데 뭐 문제로 이제 바꿔서 풀어보면 x-1의 제곱 몫이 qx가 될 거고 나머지가 rx 이렇게 되죠? 그런데 여기가 x-1이고 지금 여기서 qx는 그 qx가 아니고 여기는 x99승 더하기 x98승 쭉 가서 x 더하기 1 이렇게 끝날 거고 x-1일 거고 제곱일 거고 qx 더하기 ax 더하기 b가 되죠. 근데 얘도 아까처럼 1 집어넣으면 0 나와야 되는 거니까 ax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약분 해버리면 남는 애가 99, x 98, x 더하기 1. 그래서 여기는 x 마이너스 1 q x 더하기 a 이렇게만 남지? 1 집어넣으면 a가 뭐가 되지? 100이 나오겠지. 얘가 1을 100번 더하는 게 되니까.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100이 되겠지. 그럼 R2는 어떻게 될까? rx라고 하는 녀석이 어차피 100x 마이너스 100이네. 그럼 R2는 200 마이너스 100이니까 100이 나와서 답은 100이 되겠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나머지 정리까지 다 봤네요. 복습 꼭 하시고 이거 손풀이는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직접 줄게요.